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은 버려진 세대입니다. 물론 그들이 처음부터 버려진 세대는 아닙니다. 사실 그들의 유년 시절과 학창 시절은 그렇게 버려진 세대는 아니었어요. 나름 가정에서 이쁨받고 사랑받던 세대입니다. 그때만 해도 남아선호 사상이 사회 전반에 깔려 있었을 때고 가부장적인 남성의 사회의 디폴트 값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세대의 어머니 세대들은 자라면서 소설 팔십이 년생 김지영에 나오는 차별과 대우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를 거치면서 사회는 급변했습니다. 사회의 인식은 달라지기 시작했고 여성들은 남성들과 똑같이 교육을 받았으며 여성들에게만 있던 기회의 장벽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페미니즘이라는 이름으로 여성들을 사회로 진출시켰고 능력을 인정받은 여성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남녀평등이 이루어지나 했습니다만 페미니즘은 욕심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페미니스트들은 좌파 세력과 손을 잡고 진보라는 이름으로 기회의 평등이 아니라 결과의 평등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과거에 당한 차별에서 복수를 하듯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남성들이 기득권이라 생각하는 보수의 기성세대들은 단지 그들의 요구가 귀엽게만 느껴졌던 것일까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씩 그들의 의견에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변질된 페미니즘에 동조하는 게 뭔가 대단한 지식인인 양 그들의 무리한 요구를 하나둘씩 들어주게 되었죠. 그렇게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 남성들은 그들의 기회의 평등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김적폐입니다. 얼마 전 황교안 대표의 여성공천 삼십 퍼센트 발언이 있었죠. 물론 우파들의 집중 포화를 받았습니다. 보수당 대표가 페미니스트 편을 들었냐, 능력이 있으면 공천을 하는 거다, 좌파 흉내를 내는 거냐 등등 다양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 정치권은 여성계에 꾸준히 러브콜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영상을 찍는 오늘 여성 전사들을 키운다면서 이상한 행사를 기획해서 욕을 먹고 있잖아요. 우파분들은 좀 이상하게 생각할 겁니다. 도대체 지금 우리의 이성적인 우파분들은 이렇게 외치는데 많은 이공삼공 남성들의 의견들이 들리지 않는 것이냐, 또는 저 같은 유튜버들의 방송들은 보고 있지 않은 것이냐 같은 답답한 마음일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편집하는 여적폐 또한 같은 마음일 겁니다. 아주 답답하고 고구마를 백 개 먹은 심정이에요. 그럼 왜 보수들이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아직도 여성계의 러브콜을 계속 보내느냐? 그 이유에 대해 김적폐 나름대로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럼 제가 분석한 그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적이 없습니다. 안티페미, 즉 성중립을 주장해서 당선되거나 지지받고 있는 정치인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안티페미, 즉 성중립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사회 이슈화되기 시작한 건 얼마 되지 않았어요.
물론 과거 고 성재기 남성연대 회장님이 있었지만 그분은 아쉽게도 뜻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물론 그분이 지금 현재 살아계시고 활동하고 계시다면 남성들의 구세주로 열렬히 지지를 받고 있겠지만 아쉽게도 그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이준석과 하태경 두 정치인이 성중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들의 발언과 행동이 표로 연결되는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렇기에 정치권은 성중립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은 일종의 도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직히 말해서 보여지는 화력이 약합니다. 여성단체가 몇 개인지 아시나요? 공식적인 단체만 삼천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맘카페 또는 지역 엄마들의 친목 채팅방, 그리고 젊은 여성들이 이용하는 여초 커뮤니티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 반면에 남성단체는요, 과거에 있었던 남성단체가 부활했다는 소문이 있지만 잘 모르겠어요. 심지어 링크를 따라가서 처음만 눌러도 되는 이슈인데도 여성들의 화력보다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버팔로들, 즉 남페미라 불리는 남성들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남페미는 뭐다? 여성들의 관심받고 여성들의 페미 코인을 빨아먹기 위한 버팔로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여성들을 위하는 건지는 잘 몰라요. 자기 글을 팔아먹으려는 건지 아니면 이미지를 팔아먹으려는 건지, 그것도 아니면 남페미 짓을 해서 여친이라도 사귀어보려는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결국 아무리 버팔로 짓을 해봤자 잘생긴 남성이 모든 걸 다 가져간다는 사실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경험담이에요. 예. 네 번째, 시장, 즉 소비적인 부분에서 남성들은 여성들보다 약합니다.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의 남성들은 자랄 때부터 남성의 경제력에 대해서 교육받고 자랐습니다. 핵심은 남자는 지불해야 한다입니다. 그렇게 경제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저축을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 소비보다는 저축을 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동년배의 사회생활하는 여성들에 비해 소비력이 낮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남성들보다 여성들의 소비 스펙트럼이 훨씬 넓어요. 음식, 패션, 미용, 방송, 서적, 콘텐츠, 여행, 취미, 운동, 심지어 요즘은 게임이나 만화까지도 여성들의 소비가 엄청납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 경제에 대해서 남성들에 대한 마케팅 순위가 당연히 뒤로 밀리겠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언론에 기울어진 운동장 때문입니다. 이건 위에 네 번째와 연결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교육을 많이 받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여성들이 일단 많이 진출한 업계가 있습니다. 언론, 출판, 디자인, 패션, 그리고 콘텐츠를 만드는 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모든 언론과 미디어는 여성 친화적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성중립에 대해 이야기하는 인사들이 있다면 여성 혐오다 또는 성차별이다 등등 공격을 언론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당연한 겁니다. 많은 소비를 해주거든요.
여성들이 칭찬을 해주거든요. 여성들이. 네, 이상 다섯 가지 분석 요인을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는 좀 더 이유를 찾아볼 수도 있고 그걸 사례까지 다 들어 설명하자면 영상도 길어지고 좀 루즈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 줄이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세계에는 여성들의 기회의 평등을 제한받고 차별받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이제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이미 기회의 평등은 거의 다 이루어졌고요. 분야별로는 오히려 남성이 역차별받는 분야도 존재합니다. 물론 국방의 의무에 대한 불평등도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 왜 정치권이 우리의 이야기를 안 들어주냐고 화만 내고 게시판 댓글로 열폭할 게 아니라 실체적으로 정치권을 압박할 수단을 만들고 지원해야 합니다. 사실상 우리 정치권 중 페미가 안 묻은 정당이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상식적으로 올바른 말을 하는 많은 사회 지도급 인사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지지하고 또 높은 자리로 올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저 김적폐도 좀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까지 김적폐였습니다.